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18년 오터치 오감발달4 부록과 선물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터치 그림판. 오터치 친구들, 오늘은 어떤 친구를 만나볼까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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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누가 소리를 내고 있네? 아하, 고릴라. 고릴라가 쿵쿵 두드려요. 쿵쿵. 그림 속에서 고릴라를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어요. 고릴라. 작업카드 날씨 부채. 오늘의 날씨는 어떤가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아, 눈부셔. 비가 주룩주룩, 비가 주룩주룩. 아이, 차가워. 바람이 휙, 바람이 휙. 아우, 추워. 눈이 펑펑, 눈이 펑펑. 와, 재밌다. 눈놀이 가자. 날씨 부채를 들고 노래를 하며 오늘의 날씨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만들기 작업카드, 종이 가방과 그림 조각. 이건 뭘까? 아하, 가방. 가방을 만들고 심부름 조각들을 넣어 심부름 놀이를 해보세요. 우리 오터치 친구들은 심부름도 잘해요. 엄마가 부르시면 네, 네, 여기 있어요. 가방 가져오세요. 네, 네, 여기 있어요. 휴대폰형 단어카드. 따르릉, 따르릉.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눈사람을 찾아달라고요? 네. 와, 눈사람을 찾았어요. 눈사람. 오감발달4 양육 코칭북. 우리 아이들의 발달 단계가 궁금하시죠? 언어 발달, 인지 발달, 사회정서, 신체 발달의 중요성을 알고 놀이와 특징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꼭 참고해보세요. 발달 체크리스트. 표준 보육과정에 따른 개월별 발달 체크리스트입니다. 기본생활, 신체운동, 사회관계, 예술경험, 의사소통의 각 영역의 발달을 체크하여 우리 아이의 강점을 찾아주세요. 오터치 코칭 교육 안내.
오터치 코칭은 교육 목표로 부모에게는 양육의 기술을, 아이에게는 우정의 기술을 안내합니다. 교육 내용으로는 보고, 알면 사랑하게 된다. Singing and doing is love. 교육 방법은 코칭 대화법으로 경청, 공감, 인정, 질문, 표현을 돕도록 안내합니다. 집에서도 잊지 마세요. 우리 엄마 아빠 화이팅! 노래 가사집과 QR코드 사용법. 노래 가사집과 음원 영상 쿠폰입니다. 쿠폰에 있는 사용법을 잘 읽어보시고 그대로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 휴대폰에서 어플을 다운로드 하세요. 두 번째, 회원가입 후 로그인하고 오른쪽 위에 있는 QR코드 등록을 클릭하신 다음 QR 스캔을 합니다. 세 번째, 이제 바로 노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플 설치 후에 mp3나 영상 파일 신청은 오터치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같은 아이디로 로그인하셔서 구매 내역 클릭하시고 파일 신청을 클릭하시면 끝! 확인 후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겨울토들 선물. 첫 번째, 나처럼 해봐요 동물 쉐이커. 동물 쉐이커에 바람을 넣고 빵빵해지면 흔들면서 노래해보세요. 고릴라가 쿵쿵 두드려요 쿵쿵. 두 번째, 거미풍선. 거미풍선에 빨대를 넣어 후 하고 불면 거미가 만들어집니다. 자, 거미풍선으로 놀이해볼까요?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우와, 거미놀이 재밌겠다.